이거 어때 이거?
뭐?
이거.
아! 뭐야. 아! 뭐야. 아유, 뭐야 이게?
아, 이런 거 되게 좋아해. 아, 진짜.
발대. 눈 감고 싶은데 눈이 안 감겨. 눈이 안 감겨. 왜 이래 오늘 괴롭혀.
밖에 나가자고 했잖아.
무슨 어이!
민기가 저렇게 놀래주는 게 재밌어서 자꾸 하고 싶어.
오빠.
누나야, 일로 와봐.
리액션이 좋으니까.
잘 놀래. 누나, 누나. 왜 돈이 있지 여기? 왜 돈이 있어? 잠깐만. 잠깐만. 여기 25만 원 네 거야 이거? 여기 25만 원 네 거야 이거?
오!
이상준 씨야. 귀여워, 저렇게 하고.
누나야, 이거 현금 네 거야 현금?
어? 어떤 거야?
여기 25만 원 이거.
눈을 못 감아. 눈 감아.
아!
그렇게 내가 나가자고 했지. 한강 가게 빨리 와.
홍윤화 자기 일로 와.
하나는 나가려고 그러고 하나는 안 나가려고 그러고.
근데 민기야, 저 정도면 나가라 그냥.
그거는 우리가 답답하다, 야. 아유, 갔다 오지.
한강 가게 빨리 와.
오빠 답답하시면 안경을 벗으세요. 잘 안 보여서 그래, 잘 안 보여서.
나 한강 가서 오빠랑 사진 찍으려고 이거 사진기도 새로 샀단 말이야.
어? 요새 그런 거 유행이야?
필름 카메라. 이건 필름인데 좀 특이한 필름 카메라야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V 짠 V 짠. 저 물총이에요.
뭐야?
아, 물총이에요.
물총이야?
야. 카메라 같이 생겼는데 물총.
와, 진짜.
아니 매번 속일 수밖에 없네.
나 내 눈을 의심했어.
재밌어. 그래서 심지어 그걸 찍으려고 카메라 세팅까지 저 혼자 핸드폰 다 세워놓고 그리고 여기 숨어있고 막 이래.
어떡해, 이거 유통기한 지난다니까?
내일에 내일.
아, 먹지 마, 그럼. 내가 먹어.
뭐야, 뭐야.
저거는 장난치려고 저 박스까지 제가 제작을
종이.
야, 저게 뭐야?
금이 왜 깨져?
저것도
저거 장난이야.
먹는 걸 다 제가 만들어가지고.
나 이거를 진지하게 듣고 있던 내 자신이 한심스럽다.
너무 웃긴데. 재밌어.
내가 한강 가자고 했지? 내가 한강 가자고 했잖아.
그래, 한강 갔으면은 다 이런 게 안 했을 거 아니야.
한강 가, 제발 좀 뭐.
그래.
오빠 잘 나오게 찍어. <laughs> 오빠 잘 나오게 찍어. <laughs> 오빠 잘 나오게. <laughs> 오빠.